최근 금융권에서 가산금리 조정으로 주담대이자가 큰 폭으로 오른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십팔 년 시중은행에서 일억 원의 주담대를 받은 A씨의 경우 당시 삼 점 칠육 퍼센트 금리로 작년 말까지 오 년간 원리금 육십칠만 원을 매달 갚았습니다. 그러나 올해 초 가산금리 조정으로 주담대 금리가 육 점 오오 퍼센트로 변동될 예정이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. 주담대 금리 육 점 오오 퍼센트 중 가산금리가 삼 점 이팔 퍼센트에 달하면서 매달 원리금이 팔십이만 원으로 올랐습니다. 그동안 연체도 없었고 추가 대출도 받지 않았는데 급격한 이율 상승을 이해할 수 없다는 의견입니다. 금융권에 따르면 최근 대출금리 재산정으로 상환금액이 큰 폭으로 뛰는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은행에서는 대출 약정 시 고정금리 이후 변동금리는 시장금리에 가산금리를 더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. 변동된 금리가 과하다고 판단되면 금리 인하 요구권을 청구하거나 대출을 갈아타야 하지만 이 또한 비용 부담 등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은행들의 가산금리 계산 방식은 고객들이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습니다. 각사의 영업원가와 리스크 비용, 목표 이익률 등이 반영됐기 때문입니다. 또 실제 가산금리도 은행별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 올해 일월 전북은행의 평균 가산금리가 칠 점 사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가장 낮은 케이뱅크는 영 점 삼사 퍼센트 수준에 불과했습니다. 최고치와 최저치의 차이가 무려 이십이 배에 달하고 있습니다. 국내 오 대 시중은행의 평균 가산금리도 이 점 이삼 퍼센트부터 삼 점 육육 퍼센트 등으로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 금융업계에서는 영업전략과 원가 등을 이유로 가산금리 책정 방식을 공개할 수 없다는 입장이지만 일반 실수요자들의 불편과 리스크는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